위클리 뉴스 다음 소식입니다. 네, 전국 네트워크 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입니다. 이번 주 경기 남부 평택과 안성, 오산과 화성 지역 간추린 영상 소식입니다.
최수천 북부지방산림청장과 서철모 화성시장이 도시숲 조성을 위한 공동산림사업 협약서에 서명했습니다.
384km의 미세먼지 흡수라는 생태 보존을 통한 환경문제 해소에 큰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
도시민의 또 화성시 말고 화성시를 찾아오는 뭐 다른 사람들도 이용할 수 있는 곳으로 재창출될 수 있도록 저희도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좀 보태서 땅만 빌려드리는 게 아니라 그렇게 같이 협업을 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
협약에 따라 마도 산업단지와 쌍용은장공단, 팔탄산업단지 주변 국유림 20.8헥타르에 미세먼지 흡수 효과적인 수종이 식재될 전망입니다. 이곳은 30여 년 동안 채석장으로 이용하다가 복귀된 곳으로 테마정원과 산책로, 산림교육장, 산림레포츠 시설 등 휴식 공간도 제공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화성에서 김정순입니다.